그 자리에서 바지 내려서 인증하실 거 아니시면 아무 곳에서나 이런 원초적인 이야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옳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남자의 허세입니다. 남자의 허세라고 하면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베스트 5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군부심입니다. 이해를 조금 쉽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야, 나 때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 부터 시작해서 산속에서 집채만한 멧돼지를 만나 1대1로 붙었는데 살벌했다. 입대할 때 지렁이를 주워서 키웠는데 전역할 때 보니까 아나콘다가 되어 있더라. 나는 북한군이랑 악수도 하고 셀카도 찍었어. 등등 수많은 가설이 오고 갑니다. 물론 군대라는 곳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사회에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일을 하게 되면 퇴근하면 그만입니다. 근데 군대는 그 싫어하는 사람이 나랑 같이 집에 들어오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샤워하고 24시간 붙어있는 게 군대입니다. 그만큼 계속 인정받고 싶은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튀어나오게 되는데 그냥 유머 정도로 생각하고 이야기하시고 너무 자주 꺼낸다거나 너무 딥해지는 건 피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핵 인싸인 척입니다. 핵 인싸인 척이 무슨 말이냐면 SNS의 핫한 장소라든지 미슐랭 가이드에 오른 곳처럼 유명하거나 상대적으로 비싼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 장소는 죄다 가본 척, 죄다 경험해본 척 하는 것입니다. 야, 거기 예전에 가봤는데 금액 대비 별로더라. 야, 거기 사람만 많고 북적거리던데? 이런 식의 반응이 많은데 현실은 금전적인 부담이라든지 모르는 장소에 대한 부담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검색만 해도 정보가 쏟아지는 그런 정보의 과부하 시대입니다. 저 정도 정보는 검색만 해도 알 수 있는 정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이유 때문에 거절을 하는 건데 굳이 그런 식으로 거절하지 말고 안 가봤다고 말하고 함께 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이번에 거절해도 다음번에 다시 가보자는 제안을 받습니다. 내가 계속 거절한다면 여자는 어차피 다른 사람이랑 그곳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하잖아요. 세 번째, 차부심입니다. 남자와 차는 거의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남자들은 여자들처럼 가방을 잘 들고 다니지 않아서 바지에 차키를 넣고 있는 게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차키를 살포시 놓는 거랑 턱 하고 올리는 거의 차이를 보시면 그때 차부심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SNS를 보면 차의 지분율이 상당히 높은 분들을 볼 수 있는데 그 역시 차부심이 상당히 강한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몸부심입니다. 이건 운동을 갓 하신 분들이 많이 하는 허세입니다. 자, 만져봐. 딱딱하지? 이러면서 본인의 몸을 강조합니다. 진짜 오래 운동하신 분들도 그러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운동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안 그러신 경우가 많습니다. 원래 빈수레가 더 요란한 법이죠. 그런 분들은 가슴을 한번 세게 딱 때려주고 얼마나 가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다섯 번째, 바로 거기입니다. 몸부심에서 조금 더 디테일해진 부위인데 난 다리가 3개가 있다, 밤에 여자 여러 둘렸다, 뒤에서도 보인다 등등 정말 많죠.
반대로 작다, 못한다 이런 이야기는 거의 전설 속에 있는 유니콘 만나듯이 듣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남자 최고의 자존심이자 자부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검증이 쉽지 않기 때문에 거의 허언증 마냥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절대 좋은 허세 아닙니다. 그리고 누울 자리 보고 누워야 한다라는 말도 있듯이 아무 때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지 내려서 인증하실 거 아니시면 아무 곳에서나 이런 원초적인 이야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옳지 않아요. 물론 이외에도 진짜 많은 허세가 있습니다. 진짜는 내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아닌 다른 상대방의 입에서 나오는 게 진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허세라는 게 생기는 건 다른 누군가와 비교를 한다거나 부러움에서 지기 싫은 욕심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들과 비교하기보다 그 시간에 그 허세를 진짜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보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요? 아, 물론 거기는 조금 선천적인 게 필요하지만요. 그럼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비교 대상을 나로 잡자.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